아니 오빠 문경에서도 그렇게까지 안 나왔거든.
한 200g에 7만 원씩 하지 않을까?
200g에? 나는 정확하게 나는 1.2kg를 먹어.
인당 100만 원씩.
야, 잠깐만, 저 뒤에서 뭔가 누가 오고 있어. 누가 오고 있어 느낌이.
잡아?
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왜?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일 톱텐쇼 박서진 팀이 또다시 승리, 소고기 회식을 차지했습니다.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MBN 한일 톱텐쇼에서 부상 투혼을 펼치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8일 방송된 한일 톱텐쇼 56회는 전국 시청률 4.4%, 분당 최고 5.0% 닐슨 코리아 기준을 기록하며 15주 연속 화요일 예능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날씨 탓인가요? 지난주 대비 약 1%가량 하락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강원도 인제에서 펼쳐진 여름 단합대회 특집으로 전유진 팀과 박서진 팀이 물풍선 게임부터 버스킹 무대까지 뜨거운 승부를 벌였습니다. 다리를 다친 상태로 등장한 박서진은 목발을 짚은 채로도 꿋꿋하게 참여했습니다. 특히 전유진과의 버스킹 대결에서는 신승태의 건강이 최고더라를 선곡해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꼈다며 진심을 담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전유진은 고맙소로 감성 넘치는 무대를 꾸며 팽팽한 긴장감을 자아냈습니다. 두 팀은 한남동 소고기 회식을 건 버스킹 승부에 돌입했고 깍두기로 참여한 에녹의 감동적인 사연과 박서진 에녹의 듀엣 찔레꽃, 전유진 신승태, 당신이 좋아 등 다채로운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단체전에서는 박서진 팀의 왕대포가 전유진 팀의 빵빵을 제치고 분위기를 장악했습니다. 결국 300명의 현장 관객 투표 결과 박서진 팀이 165표를 획득해 소고기 회식을 차지했습니다. 전유진은 고개를 떨군 채 생수를 벌컥 들이켰고 박서진은 시간 되시는 분 모이세요? 라며 승자의 여유를 뽐냈습니다. 진해성은 1, 2kg 혼자도 가능이라며 식성까지 자랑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이날 방송에서는 최수호의 깜짝 생일 파티와 멤버들의 폭소 유발 몰래카메라, 물풍선, 명랑운동회 등 다채로운 볼거리가 펼쳐지며 여름밤을 유쾌하게 물들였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